네, 안녕하세요. 그레이트 로또입니다. 로또 구백이십 회 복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지난주에 십 번대 십사, 십칠, 십팔 이 세 수 출연하고 나면은 다음 회차에 이 세 수 중에 한 수가 이월을 하더라. 근데 이전에 기록들을 보시면 최근에는 이월을 했고요. 전멸되었고 그 전에 또 이월 했고 뭐 이런 패턴이 보이다 보니까 제가 방송의 주초 분석에서 이번 회차에 이월을 안 하지 않을까, 이월을 할 확률이 좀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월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사십사 번 쌍수 번호가 이렇게 출연을 하고 나면은 쌍수 분석에서 보시다시피 한 수 출연하고 한 수가 이월 될 확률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다른 한 수가 출연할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나 된다. 그래서 우리 다른 한 수에서 출연할 확률을 좀 보고 요 부분만 좀 가져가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또 제가 뭐 크-, 십 퍼센트도 볼 수 있으면은 뭐 크게 보면은 그러니까 쌍수 번호 이 네 수에서 최소 영에서 한 수 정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, 좀 과감하게 이 십 퍼센트 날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나머지 세 수, 세 수에서 영에서 한 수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딱 이렇게 삼십삼 번 한 수만 출연을 해줬습니다. 네, 끝수에서는 보시면요, 제가 그 이 쌍수의 끝수에서 이번 회차 영에서 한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원래는 영에서 두 수까지 봐야 되는데 이 사 번 끝수가 동행복권 이후로 두 수가 연달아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뭐 이런 패턴을 보이다 보니까 이번 회차 영에서 한 수만 보자 했는데 역시나 삼십사 번 한 수만 이렇게 출연을 해줘서 굉장히 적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 번, 지난주에 보볼 끝수인 오 번 끝수가 영에서 한 수 보고 있는데 이번 회차 역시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. 예, 이 부분도 적중을 했습니다. 네, 이웃수와 미출수 분석입니다. 그 저희 이번 회차 이웃수 연달아서 이렇게 이 주가 연속으로 전멸됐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뭐 무조건 출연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최소 한 수에서 두 수까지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수들 중에서 이 사십삼 번 한 수 딱 적중을 하고 출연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오 주간 미출수 중에 이 신규 미출수를 제외한 나머지 미출수 중에 이번 회차 한 수에서 네 수까지 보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여기 이십육 번하고 보벌 이십구 번 이렇게 일 점 오 수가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. 이 부분도 적중을 했습니다. 다음이 좀 아쉬운 거는 이 신규 미출수, 제가 뭐 전멸될 수도 있지만 이 이전 기록들 보니까 최 두 수까지 나올 수도 있다 해가지고 십육, 십구 이거는 뭐 이번 회차는 좀 애매해서 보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아, 이번 회차도 전멸을 해줬습니다.
그리고 십 주간 미출수 같은 경우는 최소 영에서 두 수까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전체 미출수 중에 한 수, 이십육 번 한 수가 출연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신규 미출수는 제가 전멸로 무조건 봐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십구, 삼십은 전멸되었습니다. 뭐 이십구 번이 보벌로 출연을 하긴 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그 보벌은 어 좀 제외해도 된다 보고 제가 전멸로 이렇게 잡겠습니다. 그리고 십오 주간 미출수 중에서 이번에 이 신규 미출수를 제외한 나머지 미출수 중에서는 뭐 전멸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 세 수는 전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신규 미출수, 아 이게 전멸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회차 이 보시면은 텀이 좀 있긴 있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이 정도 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. 다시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전에 이렇게 길게 온 텀도 있긴 있었는데 이 텀을 제외하고는 다 텀이 지금 현재 텀보다 조금 짧, 짧았는데, 이래서 저는 이 긴 텀을 보고 이번 회차 아직까지는 전멸로 봐도 되지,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아쉽게 여기서 이십육 번이 하나 출연을 했습니다. 어, 연번 분석하고 회귀수 분석입니다. 이번 회차 제가 연번은 뭐 최소 일 연번 그리고 아니면 연번이 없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쉽게도 연번이 이렇게 두 개나 출연을 했습니다. 아, 조금 빗나갔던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. 대신에 이제 구백이십일 회차에서는 요 분석을 토대로 또 좀 더 정밀하게 분석이 가능할 수 있으니까 뭐 기회로 보고 다시 또 분석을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회귀수에서는 영에서 두 수 뭐 본다, 보면 좋을 것 같다 했고, 이 주 전 회귀수에서는 무조건 한 수에서 두 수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여기 이 주 전 회귀수에 보시면은 삼십삼 번이 당번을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. 어, 뭐 적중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주 전 회귀수에서도 영에서 두 수 정도 보면 좋겠다 했는데 삼 주 전 회귀수에서 이번 회차에 삼 번하고 사십삼 번 이 두 수가 이렇게 출연을 해줬, 해줬고 뽀볼번호 삼십사 번도 출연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, 이, 삼 주 전수에서는 세 수가 출연을 했고요. 일에서 삼 회기까지의 수 중에서는 또 세 수가 출연을 했습니다. 제가 보시면은 이, 삼 회기는 영에서 세 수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했고, 일, 삼 회기는 무조건 한 수에서 세 수까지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회차 세 수가 나옴으로써 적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에서 삼 회기까지의 번호들을 번대별로 나열한 건데, 여기서 제가 이제 요 초록색이나 그 다음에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좀 강하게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고, 요 파란색, 노란색은 좀 약하다 라고 했는데 역시나 이번 회차 삼 번, 사십삼 번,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요렇게 삼 번 끝수 세 수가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. 보시면은 다행히 이것도 잘 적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가로라인입니다. 가로라인은 제가 지난주에 한 주 틀리긴 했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범위 내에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범위 내에 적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칠 번 라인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영에서 한 수가 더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한 수만 출연을 해서 적중을 더 했던 것 같습니다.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이, 삼 구간, 사, 오 구간 중에서 이, 삼 구간에 같은 경우는 이번 회차 전멸이 나오는 바람에 좀 빗나갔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, 오 구간은 한 수에서 세 수까지 보고 있는데 세 수가 출연함으로써 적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세로 라인입니다. 세로 라인도 이 범위 내에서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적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 번 라인 같은 경우는 영에서 한 수가 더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영수가 전멸되는 바람에 적중을 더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, 삼 구간, 사, 오 구간도 한 수에서 세 수, 한 수에서 네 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수, 두 수 이렇게 출연함으로써 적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패턴 분석인데요. 구백이십 회차 보시면은 제가 뭐 이번에도 이 일 편에서 오 편까지의 필터링법 적중할 거다, 그러니까 이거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연속되는 가로 여섯 줄에 한 번호씩 들어가는 거, 예, 적중을 했고요. 한 가로 라인에 두 수 이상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한 가로 라인에 두 수가 들어가는 라인이 두 라인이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사각삼각법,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 보시면은 네, 사십삼 번이 또 예외로 빠지죠. 그리고 이쪽 대각선을 그어 보셔도 네, 이쪽 반반씩 나뉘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적중을 했고요. 가로 세 줄법, 가로 세 줄에 뭐 연속되는 가로 세 줄에 번호가 다 들어가는 경우 없죠. 그리고 세로 네 줄법, 네, 세로 네 줄에 다 번호 한 번호가 전부 다 들어가는 경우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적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무조건 제외 십오 수인데요. 제외 십오 수에서는 좀 아쉽게도 이 이 번하고 이십육 번이 좀 오류가 났습니다. 네, 예상수 필터인데요. 제가 이제 제외수를 제외한 예상수 필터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 어, 예상수 필터에 보시면은 제가 요 첫 번째, 두 번째 라인 요것도 좀 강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이 부분 아쉽게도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빨간색, 여기는 무조건 출연한다 라고 말씀드렸던 요 부분에서는 보시면은 두 수, 두 수, 세 수, 여기서는 다섯 수, 그 다음에 세 수, 네, 세 수. 굉장히 적중률이 좋습니다. 이번에 저 출연 번호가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특별로 공급드렸던 이 부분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, 아, 여태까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던 건데 딱 이렇게 공개를 하고 나니까 역시나 동행에서 뭐 저, 제 거를 보고 뭘 하는 건 일리는 없을 것 같은데도 좀 의심이 됩니다. 굉장히 출연율이 높았던 백 퍼센트였던 건데 이 부분이 어긋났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전체적으로 출연한 번호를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네, 총 다섯 개가 출연을 했고요. 삼 등 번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외수를 제외하기 전 이 예상수 필터를 먼저 선공개해 드렸었는데 이 번호를 보시면은 물론 여기도 첫 번째, 두 번째 라인은 틀렸고요. 그리고 여기 물론 여기는 특별 보너스 번호는 또 추가하지 않았습니다. 그 외의 번호들을 보시면 두 수 출연했고 세 수 출연했고 여기는 뭐 네 수나 출연을 했죠. 그리고 여기는 뭐 여섯 수, 육 점 오 수 보볼까지 출연했기 때문에 육 점 오 수가 출연을 했고요. 여기서도 보시면은 삼 점 오 수 출연했고 여기 세 수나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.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일 등 번호 그리고 이 등 번호 모두 출연을 했습니다. 요 제가 제외를 하기 전 요 번호를 잘 조합을 하시고 하셨던 분 같으면은 좀 고등수 당첨이 되지 않았을까 좀 예상해 봅니다. 네, 끝수 예상인데요. 여기서 보시면 메인 끝수 이 번하고 서브 끝수 삼 번, 사 번 이렇게 세 수가 적중을 했고요. 이번에 서브 끝수에서 세 수나 출연을 하는 바람에 삼 번 끝수가 세 수나 출연을 하는 바람에 조금 어긋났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이 번, 삼 번, 삼십삼 번, 사십, 삼십사 번, 사십삼 번 끝수가 출연을 해서 뭐 삼 등 번호 정도는 출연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. 아쉽게도 제가 이제 서브 끝수는 영에서 한 수 정도 보는 끝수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이 삼 번을 세 수까지 가져가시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여기 보시면 번호라 보시면 삼 번, 삼십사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세 수는 또 출연을 해줬습니다. 네, 추가 제외수인데요. 추가 제외수에서 제가 이제 이십이 번, 삼십삼 번 중에 한 수가 무조건 출연할 것 같아가지고 이십이 번을 가져오고 삼십삼 번을 이렇게 제외수로 뒀는데 이게 이번에 좀 아쉽게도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제외 오 수에서는 삼십삼 번 하나가 오류가 났고요. 고정수, 의심수 전부 다 전면 틀렸고 회귀수도 이 십칠, 십팔, 사십이 중에 한 수 출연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다 틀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제 뭐 이월 되는 수가 없을 거다 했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이월 되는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회차 제가 십 번대, 이십 번대가 좀 강하게 보인다, 무조건 필출로 본다 해서 십 번대를 좀 많이 넣고 이십 번대를 좀 넣었는데 이십 번대는 필출을 했는데 십 번대가 아쉽게도 전멸을 했습니다. 네, 일 차 조합 샘플에서는 지금 보시면 당첨 조합은 없고 삼 번, 사십삼 번 이 두 수만 출연을 했고요. 일 다시 일 차 조합도 삼 번, 이십육 번, 삼십삼 번 세 수만 출연을 했습니다. 당첨 조합은 없습니다. 네, 이 차 조합은 보시면은 삼십사 번 한 수만 적중을 했고 여기서 보시면 뭐 당첨 조합은 역시 없습니다. 그리고 삼 차 조합에서는 뭐 이십육 번, 삼십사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세 수가 출연을 했는데 이번 회차 당첨 조합은 없었습니다. 네, 전체 조합을 한번 보겠습니다.
일 차 조합이고요. 일 차 조합은 보시면은 육십구 조합 중에 오 등 두 조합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 다시 일 차 조합 삼백구십이 조합 중에 오 등이 여덟 개 있었습니다. 이 차 조합이고요. 이 차 조합은 삼백사십팔 조합 중에 오 등 세 개 있었습니다. 네, 삼 차 조합이고 삼백일 조합 중에 오 등 세 개 있었습니다. 이번 회차 조금 뭐 제가 그 예상수 필터 여기서 보시면 특별 필터를 무조건 저도 참고를 하다 보니까 그 조금 당첨 조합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요거만 조금 아, 적중을 좀 잘했으면은 아마 이번 회차에 삼 등 이상 좀 출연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아쉽게 되었습니다. 뭐 대신에 이게 기회의 회차로 생각하고 구백이십일 회차에 좀 더 분석 잘 해가지고 좋은 분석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